예, 성경 말씀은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 마지막 절까지 같이 저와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월삭이나 안식일을 인하여 누구든지 너희를 편론하지 못하게 하라. 누구든지 일부러 겸손함과 천사 숭배함을 인하여 너희 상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저가 그 본 것을 의지하여 그 육체의 마음을 좇아 헛되이 과장하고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 같이 의문에 속하느냐. 이 모든 것은 쓰는 대로 부패에 돌아가리라. 사람의 명과 가르침을 좇느냐. 아멘. 예, 오늘은 여러분의 주보에 나온 대로 가짜 신앙이 무엇인가를 알고 그에 대한 경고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이 세상 안에 사탄이 할 수만 있는 대로 구원에 이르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공교하게 꾸며낸 가짜 신앙이 많이 있습니다. 당시 골로새 교회도 가짜 지도자들이 접근해서 아주 그럴싸하게 성경을 해석하고 그것을 지키고 실천해야 구원을 받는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교회든지 가면 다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말하고 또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을 나름대로 가르칩니다. 근데 우리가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런 것을 분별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전쟁은 누구와 하는 거냐면 사탄과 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우리가 사탄과 싸워서 승리해야 우리 영혼을 빼앗기지 않고 보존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지난, 지난번에 에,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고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육체의 성을 벗고 교훈을 반대로 믿음 위에 굳게 서서 감사함이 넘치게 하라. 또 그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가 그 들은 그 말씀 가운데 보면 어떤 말씀이냐면 너희가 헛된 철학과 속임수에 그것으로 인해서 너희를 노략할까 주의하라. 이런 말을 사도 바울이 했습니다. 가장 무서운 것이 내 영혼이 노략질 당하는 거예요. 사탄의 미끼가 있고 그 미끼를 덥석 물을 때 사탄이 우리를 영혼을 낚아채 간다는 사실이에요. 굉장히 무서운 말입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로 오순절 성령 강림이 있었고 그 이후로 예루살렘 교회를 중심으로서 사도들이 모여서 백이십 명이 모여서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함으로 우리 예수님 말씀하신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내게 약속한 것을 기다리라 그랬어요. 그렇게 해서 오순절 성령 강림이 있었고 바로 그 사건은 최초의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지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그 이후로 지금까지 내려오면서 사탄은 가만히 있지 않고 계속 공략하고 공격하고, 이것은 바로 뭐냐면 하나님 나라가 서지 못하게 하고 반대로 사탄의 왕국이 할 수 있는 대로 많이 늘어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 그런 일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과정까지 보면 하나님께서 완전히 버리지 아니하시고 자기 백성을 찾는 그런 일을 많이 하셨습니다. 저는 마음속에 기독교 이천 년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보내주신 훌륭한 주의 종들을 생각합니다. 물론 예수님의 제자 열두 제자도 정말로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지만은 그 혼란스러운 이단들이 많이 나타나는 그 시대에 하나님의 교회를 말씀으로 지켰던 그 사람, 성 어거스틴이라든가 존 칼빈이라든가 그 안에 또 여러 개혁자들이 많이 있는데 이런 사람을 통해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고 지키신 그 사실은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쯔빙글리, 원래 이름은 울리 쯔빙글리, 존 칼빈, 윌리엄 파렐, 데오도르 베자, 존 낙스와 같은 개혁자들을 해가지고 유럽 천지를 하나님 말씀으로 부흥을 시켰습니다. 그 개혁자들을 보내주셔서 모세 때부터 내려온 바른 신앙을 다시 찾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회복하게 한 것입니다. 그것도 오래 가지 못하고 계속 사탄이 거짓 철학과 거짓 신앙을 가르쳐서 넘어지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많은 가짜 기독교가 나타나서 오늘날은 바로 어떠한 신앙이 올바른 신앙인지를 분별할 수 없을 정도로 혼란에 혼란에 빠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골로새 교회의 형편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살펴보는 기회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당시의 사도들과 바울이 전한 기독교가 구약 율법을 따랐던 유대교로부터 나온 그 시점이 멀지 않아서 많은 사람들이 바울이 전한 이 새 종교가 진짜냐, 아니면 계속 전통적으로 내려온 유대교가 진짜냐, 이것도 많이 혼란스러웠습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은 예수님의 십자가 중심으로 구속함을 받는 은혜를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백 퍼센트 순도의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서 구속되어 더 이상 구약에서 명한 절기와 제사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가르칩니다.
여러분, 그 시대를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이런 사도 바울의 뜬금없이 나타난 이 말씀 때문에 전통적으로 유대교 회당에서 모세 율법을 따라서 모였던 그 사람들이 갑자기 문, 충격이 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 역경 속에서 굳굳이 복음을 지켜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유대교가 진짜인지 바울이 전한 새 종교 예수님을 메시아로 고백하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 것이 진짜인지 매우 혼란스러웠습니다. 또 어떤 것이냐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런 그 집단이 생겼습니다. 특별히 갈라디아, 갈라디아 교회 같은 보면 바울이 전한 복음 위에 다른 복음을 전하는데 어떻게 보냐면 예수도 믿고 구약의 모세가 명한 그런 율법도 지켜야 우리가 구원된다. 절반은 십자가를 따르고 절반은 그 유대교에서 명한 절기와 또 의식을 행해야 한다는 그것을 덧붙여 가지고 말합니다. 한마디 말하면 유대교가 있고 바울이 전한 우리 순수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기독교가 있고 또 이렇게 두 가지를 섞어서 만든 또 다른 종교가 생겨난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만약 이 시대에 그런 일이 있다면 어떤 길을 우리가 택하겠습니까? 우리 개혁주의 신앙의 관점에 보면 바울이 전한 십자가 복음 외에 유대교와 그 유대교적인 기독교는 분명히 이단입니다. 사탄의 속임수인 것입니다. 사탄은 어디를 자극하냐면 사람의 생각을 자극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브가 선악과를 따먹을 때도 어떤 것을 노렸냐면 생각을 심어주는데 그럴싸한 생각을 심어줬어요. 사람이 그런 부분에 약하는데 하와가 넘어갔듯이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럴싸한 그 어떤 진리를 가지고 또 성경 해설을 가지고 다가옵니다. 실제로 지금의 터키 지역인 소아시아에서 바울이 지나간 지역에 이러한 이단들이 나타나서 바울이 전한 그 복음 다음에 찾아와서 바울이 전한 그 십자가 복음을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 골로새에도 그런 영향이 미치고 있는 거예요. 당신의 이단의 가르침은 이미 예수님이 오셨는데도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조상의 유전과 초등학문에 해당되는 바로 예수님의 복음으로 인도하는 안내자의 역할하는 그것에 매여서 십자가에 도달하지 못하고 다른 신앙을 지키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소멸된 예수님의 십자가를 암시하는 구약의 여러 가지 종교적인 의식과 절기에 불과한 그것을 가지고 지켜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오심으로써 다 무효가 된 것이에요. 한마디로 말하면 구약의 율법에 명한 것을 십자가로 통일하게 된 것이에요. 사탄은 사람들의 종교성이 어떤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약의 절기와 의식을 통해서 사람이 복음을 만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너무 간단해요. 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유치해요. 십자가에 달린 피로 용서받는다. 또 예수님이 십자가 죽었는데 우리의 왕이다. 얼마나 유치하게 들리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것이 진리예요. 사도 바울은 그걸 알았어요. 사도 바울은 율법을 많이 공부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율법이 치우치지 않고 예수님이 십자가 복음에 붙들려서 다른 사람이 유치하게 보이는 새 종교 기독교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그 구약에 지켜있던 의식과 절기는 예수님의 십자가로 폐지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다시 지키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욕되게 만든 것입니다. 그럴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무효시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탄의 계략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단호하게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먹고 마시는 음식 문제와 또 월삭을 지키는 것과 절기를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에 음식 문제는 구약 레위기에 나온 대로 이것은 먹어서는 안 되고 이것은 먹어야 한다. 우리가 육고기를 먹더라도 기준이 있어요. 첫째, 그 동물이 되새김을 해야 하고 그 다음에 풀을 먹어야 하고, 그 다음에 굽이 갈라져야 합니다. 발, 그 발이, 발가락이 굽이 갈라져야 하는 거예요. 그럼 찾아보면 뭐냐면 소나 염소나 양이나 이런 것입니다. 이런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먹도록 허용했지만은 되새김하지 못한 돼지고 같은 돼지는 먹지 말라 그랬어요. 돼지는 발이 굽이 갈라졌습니다. 그러나 되새김을 못합니다. 돼지는 풀을 먹는 것이 아니고 여러 가지 잡식을 먹습니다. 우리가 먹, 먹어서는 안 된다. 이게 구약 시대에 있었던 이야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 이후에는 거의 다 사라지게 됐어요. 이 월삭이라는 것은 매월 일 일을 지키는 특별한 제사의식입니다. 절기는 무엇이 있습니까? 유월절 있고 초막절 있고 오순절 있고 나팔절 있고 또 초실절이 있고, 초실절은 예수님 부활을 상징합니다. 이런 것은 바로 우리 예수님이 오신 십자가 때, 십자가 이후로는 그것이 무효가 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 과거에 지켰던 안식일을 지킨 것, 월삭을 지키는 것, 음식을 먹고 안 먹고 하는 그, 그런까지 이 모든 것은 장차 오실 예수님의 그림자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그림자가 실제로 오셨는데 더 이상 필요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예수님이 오셨으므로 더 이상 지킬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구약은 장차 오실 메시아의 사역의 그림자로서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종료가 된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구약을 따르지 않느냐? 그게 아닙니다. 우리 개혁주의 신앙에서는 구약을 더 많이 봐야 합니다. 이런 의식과 절기와 어떤 제사 형식이 폐지되는 것이지 하나님을 섬기는 그 정신이라든가 신앙이 폐지된 거 아니에요. 오히려 구약을 읽으면서 어떻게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를 배우게 됩니다. 유월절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하여 구약 성도들에게 주어진 구약시대의 십자가의 사건이므로 그걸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명하기를 대대로 너희 자손 대대로 지키라 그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록 양의 피로 구원받았지만은 이 구원의 은혜는 하나님께 특별히 자기 백성에게 주어진 것이었고, 장차 오실 예수님의 십자가가 있을 때까지, 십자가가 있을 때까지 지키라는 거예요. 신약시대를 사는 우리에게는 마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유월절의 어린 양처럼 피를 흘려 죽으시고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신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행하는 의식인데 바로 성찬 예식입니다. 성찬 예식이 뭐냐면 형식적으로는 우리가 떡과 포도주를 나누는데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지키신 예수님의 살을 기념하고 나를 위해서 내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하기 위해서 흘리신 피를 기념해서 잔을 마시면서 기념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구약에서 지켜왔던 절기와 먹지 말아야 할 음식 문제, 심지어는 안식일 문제까지도 폐지되었거나 전환되어서 더 이상 지킬 필요가 없게 된 것입니다. 바울은 말하기를 더 이상 이 문제를 가지고 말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변론이라는 것은 왈가하고 하지, 하지 말라 그 말이에요. 분명한 것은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해서 그런 그 예, 그림자였던 것이 실제로 예수님이 오셨으므로 더 이상 필요하지 않게 됐다 그 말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십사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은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남의 하인을 비판한 너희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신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어떤 사람은 이 날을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기 자기 마음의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날을 중히 여긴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먹지 않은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구약시대 먹고 먹지 말라 먹으라 그런 음식 그런 문제 중요하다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지나치게 그것을 강조하는 것이 있어요. 특별히 교회 안에서도 보면, 오늘날 교회 안에서도 보면 지나치게 강조하는 어떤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이미 경험했던 사람이고 십자가를 알기 때문에 우리는 구약시대에 머물리는 것이 아니라 신약시대에 머물리는 것입니다. 이제는 하나님 은혜 안에 우리가 지금 머물러 있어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미안하지만은 어떤 사람은 하나님 은혜를 모르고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기 때문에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있어요. 아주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바울은 당시에 유행했던 외형적인 경건한 태도로 겸손한 모습, 천사의 숭배, 금욕주의를 경계하라고 말합니다. 사탄이 배후에서 조장하는 이단들 가운데 성령으로 하지 않고 인간의 생각이나 인간의 생각에서 우러나오는 어떤 종교심을 유발해서 신앙 아닌 것을, 신앙 아닌 거짓된 것을 신앙처럼 생각하게 만들고 그렇게 하게 만듭니다. 여기서 이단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 개혁신앙은 뭐입니까? 성경에서 명한 것을 하고 성경에서 명하지 하지 않은 것입니다. 근데 천주교는 뭐라고 하냐입니까? 반대로 해석해요. 성경에서 금하지 않은 것은 행해도 된다. 금하지도 않은, 않은 것은 행해도 된다. 성경에 나오지 않아도 행해도 된다. 그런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것은 어디서 나올까요? 사탄이 인간의 종교심으로 유발시켜갖고 자기 머릿속으로 고안되어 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토렌스 가보면요, 러시아의 정교회가 있고 또 저쪽에 가면 또 성공회가 있어요. 그 교회당 가보면 아주 호화찬란합니다. 그걸 생각하다가 갑자기 저 미국 동부의 보스턴에 있는 청교도 정착, 정착지 플랜테이션에 가보면요, 옛날에 천주, 청교도들이 세웠던 교회당이 있어요. 그 모습은 아무 장식이 없어요. 창고 같은 건물에 지금처럼 톱이 있는 것이 아니라 도끼로 만든 판자로 짠 그 나무 의자 한 이삼십 개 있는데 거기에 강대상은 보통 이 층 높이에 높은 이렇게 세웠어요.
그리고 저 뒤에는 바로 포가 두 개, 두 개가 있는데 혹시 그 바다를 통해서 어떤 적의 세력이 몰려올까 봐 그걸 경계하기 위해서 포가 있어요. 그 모습이 생각할 때 그 호화찬란한 그런 교회당을 보면 이 교회당이 왜 막 이렇게 되었을까? 그 안에 숨겨진 것은 바로 인간의 생각이 들어있다는 사실이에요. 바울은 그것을 경계하라는 것입니다. 당시에 유행했던 외형적인 경건한 태도로 겸손한 모습을 나타내는 것. 또 성경에도 없지만은 그 인간의 생각에서 나온 것인데 천사가 위대하니까 천사를 숭배한다. 여러분, 천주교에서 말하는 성모 마리아를 숭배한 것도 바로 그런 논리에서 나온 것입니다. 성모 마리아가 훌륭하니까 우리는 숭배해야 한다. 그래서 천주교가 이단에 빠진 것은 성인 숭배, 또 성인을 이렇게 상으로 만들었고 성상 숭배, 그렇게 함으로 하나님의 성령이 떠나버린 것이에요. 그 다음에 금욕주의가 있어요. 오늘 우리 여기 본문에 보게 되면 그 마지막 부분에 그런 말이 나옵니다. 이런 것들은 자유적 숭배와 겸손과 몸을 괴롭게 하는 지, 네, 지혜 있는 모양이나 오직 육체를 쫓는 것을 그만되는 유익이 조금도 없다. 그랬어요. 몸을 괴롭게 하는 거예요. 이거 금욕이에요. 또 자의적인 숭배 무엇입니까? 여기서는 자기 머릿속으로 이렇게 꾸며내서 그 예배하는 거예요. 아까 말한 그 성상 숭배도 자의적인 숭배에 해당되는 거예요. 겸손은 무엇입니까? 거룩한 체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일부러 경건한 체하고 금식할 때 머리에 기름 바르는 행위는 인간의 생각에서 나온 것입니다. 죄성 때문에 죄를 범했을 때 육체의 한 부분을 학대하거나 금식을 자주 하거나 이런 것도 인간의 머릿속에 꾸며낸 생각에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런 것은 위장된 신앙, 가짜 신앙이라는 거죠. 본문 이 장 이십삼 절에 바울은 외형적인 경건, 자기 생각으로 만든 자의적인 숭배, 위장된 겸손, 몸을 괴롭게 하는 행위, 금욕주의입니다. 이것은 겉으로는 지혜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신앙에는 아무 유익이 없다 그랬어요. 마지막으로 바울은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함께 죽었으므로 이러한 이단적인 것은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는 것입니다. 아예 그냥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천사숭배, 위장된 경건과 겸손, 머리로 고안된 종교적인 행위, 금식을 비롯해서 몸에 상처를 주는 금욕생활은 쓰는 대로 그 영혼을 부패하게 만든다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이제부터 이런 것을 유의해서 살아가야 합니다. 혹시 사탄이 나를 어떻게 공격해 오는가, 이것을 경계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어디서 옵니까? 우리는 개혁신앙을 지키는 순수한 교회, 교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 말고 다른 교회 뭐 다니는 친구들이라든가 이러다 얼싸덜싸 어울리다 보면요, 자연히 뭐냐면 인간적인 생각이 묻어올 수가 있어요. 우정으로 사귀는 수 있지만은 신앙으로 잘못된 것은 반드시 우리가 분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마치면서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 안에서 자유케 하는, 자유케 하는 은혜를 만끽하고 누리는 생활로 세워야 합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